류마토 류마토. 나는야 연선 될 거야. 연선 될 거야. 나는야 멋쟁이 류마토 류마토.
류마토.
네 개만?
어, 그거 하나 사.
네 개? 어. 나 태나. 나 내지 마. 과자 자수봉지라고.
그때?
야, 너네 아침을 라면 안 먹어? 컵라면?
아니 근데 우리가 열두 시 퇴실이라 뭘 먹긴 해야 될 것 같긴 해. 아니 내 구라야. 내가 진실에 너를 찍어줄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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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류현선이 생긴 모습이야. 아, 진짜 뭔 말인지 알지? 너무 가까이서 이쁘게 이렇게.
어.
이게 이게 네 진짜 모습이야.
연선이 이렇게 찍어. 아, 연선이 어떻게 찍냐면
포인트 거래 있으세요?
그거 카드로 해주시면 돼요.
아, 그래요?
일십을 할까요?
네.
네. 네가 뭔데 일십을 하냐?
나도 상관없어.
야, 태인아 혹시 이거 필요해? 이거 안 필요해? 나 연석이가 저번에 두고 간.
어머니 잘 받으실 것 같아. 가위바위보 해야 돼?
아니 그냥 각자 어쩔 각자 이렇게 할까? 아니 가위바위보 해.
야, 근데 나 블로그로 사진 한 장만 다시.
아니야. 여기 카메라 한번 보여줘.
이거 누구 거야?
뭐야? 아, 무드등이잖아.
아, 스피커 무드등이야.
아, 오.
나 이건데 내 거.
내가
아 그래, 그래 맞아 맞아 그래. 아니 근데 난 만지면 유추가 다 돼.
인형 아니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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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형이야. 인형이야 인형. 아니 왜 이렇게 싫어해 근데? 춘식이 인형.
아, 너무 귀여워.
아니 이거래. 춘식이 이렇게 팔백의 인형이래.
귀여운 거. 어.
아, 그리고
이거는 서연이, 서연이의 수지 쿠키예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집에 가자고 한
야, 진짜 너가 만들었어, 자기야?
어, 잘 만들어. 나 먹어봤어.
와, 미쳤다.
어제 저녁에
대박이다.
맛있더라.
어 맛있다. 아니, 어제 저녁에 만들었어. 자, 너네 이렇게 우리가 각자 하나씩 가져가고.
아, 나, 나 이거 마음에 들어.
서연이다. 암튼 새해 복 많이 받고 사랑해 곱하기 일조. 피에스 글씨 지렁이어도 양해 바람. 순천까지 와줘서 thank you. 그럼 현선이
워카드!
아니, 진짜 병신아.
턴 돌아면 한번 보여줘.
아니야.
그냥 진짜.
진짜야? 아니, 진짜야. 아이, 진짜야.
야, 억지 좀 그만 부려.
야, 우리, 나. 사람 냄새 아니라 마라 냄새예요?
와, 마라 냄새 대박이다.
참견, 참견 부탁드립니다.
야, 대박. 야, 완전 대만 냄새 나.
대만 가보셨어요?
네.
그럼 인정이요. 이렇게 해서 모든 야채와 포도도.
어, 포도도 있어?
그래서 마라. 빨리 먹어요.
지금 벌써?
너무 싱거워 이거.
이게 뭐야, 마라샹궈?
응.
어, 모르겠네. 마라 타는 게
야, 맛있겠다.
이게?
맛있어?
맛있어?
당근 안 익었어?
음!
맛있어?
야, 테나 야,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다행이다.
음! 팬티가 없어? 없어. 돈 벌잖아.
원바스 먹어.
가난해.
내 거 작은 거 좀 줄까?
야, 너 나와도 되지?
안 되지. 돼지? <laughs> 니 지금 나 돼지라 그랬냐?
어.
갈비하노, 깔쌈하노, 맛꿀마노.
막 꿀맛. 나 맨날 대화하는데 막.
나도 안 돼.
너 나랑 자고 싶어?
왜 저래?
건강하고 행복하고 행운 있게.
그럼 요, 요순이 정해요? 응. 족족 같아.
너 류마 류마토 닮았.
류마티스 관절염.
너 류마토 닮.
야, 근데 왜 류마토야?
멋쟁이 류마토 류마토. 누가 지었어? 누가?
내가. 너 왜?
너가?
봐봐.
우리한테 좀 물어보지. 나 애들이 지어줬잖아.
왜, 알- 왜 류마토냐?
멋쟁이 토마토. 멋쟁이 토마토. 멋쟁이 토마토의 류현선에서 류 류마토. 근데 멋있어. 나는 빗쟁이.
수연이랑 같이 다녀봐. <laughs> 우리 둘이서만 대화하는 수준이 이거밖에 안 돼.
왜 서연이한테 그래?
라이터 어디 갔어? 아, 발 개차갑지?
여기. 어, 추워.
아, 꺼져.
니나 꺼져.
이게 유튜브입니까? 이게 유튜브입니까? 이게 유튜브 두 명입니까?